야, 홍구야. 지금 몇 시간째 걷고 있는 거니? 나 진짜 죽을 것 같다. 응?
아니, 오늘도 란더노티카 돌렸는데, 야, 여기 보이나요, 여러분들? 저기 오늘 란더노티카가 광명 동굴이라는 곳을 알려줬습니다. 예. 그 앞에 가는 과정 다 생략하고 일단 오늘대로 왔는데, 뒤에 보면은 어 다시 버스 타고 왔어요.
에?
아니, 란더노티카가 아니 이 광명 동굴을 왜 알려주는 거야? 오늘 또 이상해.
아, 귀신이 어디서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어, 아니, 야, 여기 어디야?
아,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거미줄이야 뭐야?
야, 뭐야? 야, 이게 뭐야? 아니, 아니, 지금 란더노티카가 여기 알려준 장소 맞아?
오, 야, 가리니까 이쁜데? 여기 광명 동굴에 왔는데, 와, 사람들이 엄청 많고, 우와, 우와, 오, 뭐야 이거 뭐야? 날 날파리가 날파리가 날 날파리 날파리 날파리.
날파리라니.
실례합니다.
아, 맞아.
자, 보시면은 아니 진짜 우리 여기 광명 동굴 정확하게 왔는데,
어, 여기에 과연 나의 왕자!
안녕.
아,
어디가 어디가?
아, 진짜. 이게 어떻게 귀신이 있다는 거지?
야, 혹시 모르니까 바케탄도 한번 돌려봐야 될 거 아니야.
와, 어. 아, 이 <laughs> 웅장한 음악 소리에?
과연 여기에 귀신이 있어.
여기 귀신 있으면 대박이겠다.
이 동굴, 오 깜짝이야. 오, 오, 오. 오늘따라 왜 이래? 오, 야, 또 천사.
아, 그치.
아, 우리한테 란더노티카는 좋은 걸 알려주는 곳이었어.
있을 리가 없지. 좀 일단. 응. 여기 누가?
혜리야, 너, 너 친구 아니냐? 저거? 저거 저 해파리, 해파리.
여기 있네, 해파리.
짜자잔.
여기 있네. 이야. 이야.
혜리야, 좀 물고기를 먹었으면은, 어? 물고기를 먹었으면 가시까지 잘 발라 먹어야. 저기 뭐야? 저 살이 저렇게 남아있잖아. 어? 하여간 진짜 편식하고 진짜. 에이. 오, 오, 물 떨어진다. 오,
야. 오! 야, 야, 홍구야, 씻어라.
어, 어.
홍구야, 샤워해. 오!
뭘 보세요?
야, 야, 혜리야. 야, 혜리야. 야, 해, 혜리야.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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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더 무섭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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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못생겨서 무섭다.
반성하세요.
아니, 저 근데 아니 왜 란더노티카가 왜 여기를 알려준 거야? 이런 공간이 있으니까 알려준 거야.
그래, 맞아.
밖에다 한번 돌려보자.
그래. 야, 야, 진짜 무서워, 여러분. 아내가, 헉, 야, 뭐야.
어, 어, 여기, 아, 여기는 미개발 뚫었나봐. 들뚫었나봐.
야, 근데 진짜 무섭다. 어,
어,
야, 빨간색인데. 어?
어, 안전.
아, 안전하대.
그래서 사람이 봤으니까 안전하다. 여기는
이 얼굴도 안전.
마침내 구조된 거야.
어, 하마 코끼리. 아니 무슨 동굴에서 레이저 쇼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와.
오, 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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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달이 아니라 별이네.
야, 지- 뭐라고?
<laughs> 별.
달이라 그랬어.
내 맘속에 별. 너 완전 별로. 네 얼굴 별로.
어, 니 얼굴 완전 별로?
야, 한번 돌려볼게.
어. 어? 아.
어, 어, 어.
그거 아니야? 미안하다.
야, 나한테 이러고 시키면 어떡해?
이게 도대체 뭔가요?
저 호수잖아, 호수. 어, 호, 호수.
너 친구
반지 내놔, 돈 내놔, 돈 내놔.
바꾼 거는 기다리게 하기 어디 있는 거야? 어? 뭐해?
생명의 기운을 얻고 있어. 겨드랑이는 프라이버시입니다. 무병장수의 비밀, 불로문. 너 트름했어?
응.
너 왜 동굴까지 와서 트름을 하냐, 진짜?
동굴이니까 동굴 트름 해줘야지.
아니, 나 진짜 나 여기 동굴 사는
어, 야, 동굴 트름 해줘.
충분한 수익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이 조명 아래 있으니 그녀가 생각나네요. 그녀는 참
리리리리리 리리리리리.
그녀는 참 어, 근데 야, 정혜는 또 어디 간 거야? 어? 어?
왜?
야, 야, 너 뭐해?
왜? 왜, 왜?
너 또 뭐 했어? 너 또 여기에 또 먹을 거 숨겼지?
아무것도 안 했어. 아니야.
일로 와.
똥 쌌어.
아, 혜리야, 너 꽃길 걷고 있어.
여러분, 꽃길만 걸으세요.
혜리 불꽃길 걸어야 되는데? 헐.
꽃길만 걸으세요.
음, 신났구만.
뭐야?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난 너무 사랑스러워.
아, 너무 화가 나는데 어떡하지? 아, 너무 화가 나.
나는
오, 자, 홍팸하면 또 빠질 수 없는 거 먹방.
아니, 혜리야, 왜 이렇게 먹을 때 얄밉게 먹어?
맛있어.
밥은 말이야, 어? 내가 유럽의 신사가 된 것처럼 먹으란 말이야. 실수.
빨리 먹어줄래? 팔 아프거든? <laughs> 돈가스 소스 찍어주고.
돈가스 치즈를 찍어서 신사답게
한 입에 먹어. 밥은 밥도 먹어줘야지. 김치 빨리.
느끼함을 잡아주는 깍.
와, 진짜 최고로 맛없게 먹어.
아, 아우 배불러.
아, 배불러.
야, 넌 내 것까지 다 뺏어 먹으면 어떡해. 에이, 방구나 먹어라.
아!
야,
약간 란더노티카가 우리 놀라고 이렇게 보내줬나 봐.
어. 그러니까 그동안 너무 힘들게 했으니까, 자, 여러분 경치 보여줄게요. 이 광명동굴 근처가, 야, 이렇게 산도 있고.
이거 대단.
아, 그래도 어? 혜리야, 우리가 누구냐? 귀신 탐사대 아니야, 귀신 탐사대. 저기서 한번 바케탄을 돌려볼까? 어?
그냥 아니, 그냥 춤춰.
춤추라고?
어, 마지막 의식을 치르고 가자. 여기는 귀신이 없다는 거.
아! 내 눈! 아! 내 눈! 자, 의식 주문을 외웠어, 방금 전에.
이제 대낮에 빨간불 <laughs> 나오면.
이 란더노티카가 미스테리한 장소를 알려줬는지 마지막 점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아, 있을 리가 없지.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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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아무 말도 하지 마, 가자.